오늘은 스카이 상부 및 웨이트하고 와이어 체크를 하려고 점검을 해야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굉장히 고공 작업이기 때문에 그 각별히 안전에 주의하셔야 돼요. 그 건강 상태들이 각별히 좋으셔야 돼요. 컨디션은 어때요? 어때? 김현우 씨는?
좋습니다. 좋습니다.
라디오 반장, 김기사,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유반장, 박반장.
양호합니다. 아, 또
아, 이 컨디션이 최상의 상태를 유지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여러 번 올라갔다 해가지고 그 안이한 태도는 진짜 절대 버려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워낙 고공이기 때문에 조그만 미스가 나도 어떠한 큰 안전사고로 유발될 수 있는 가능성이 가장 높은 곳이에요, 서울랜드에서. 그렇기 때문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고, 아, 우리가 작업을 어제 이어서 계속 오늘은 좀 점검하고 사다리가 이게 보폭이 좀 간격이 넓어요. 그래가지고 보폭을 할 적에 조금 힘이 들으니까 스트레칭을 좀 가볍게 하겠습니다. 절 따라가지고 좀 가볍게 해주세요. 자, 깍지 끼시고, 자, 자, 좌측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같이 앞으로 하시고, 자, 좌측부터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팔 피시고, 손 좀 쳐주시고, 자, 이제 어깨도 좀 돌려주세요. 이렇게. 자, 또 반대로. 그 다음에 저 따라해주세요. 스트레칭. 자, 발도 돌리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마지막으로 발 좀 모으시고, 무릎 좀 이렇게 돌려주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작업, 어, 이게 점검하는 거는 이제 안전벨트를 착용한 다음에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장님 놔줘야.
자, 이제 지금서부터 안전벨트를 지금 착용하시고, 그 특히 그 주머니 속에 핸드폰이나 소지품들 있나 확인해 보세요. 그 있으면 낙하하니까 밑에 사람이 위험하니까 꼭 매놓으시고. 자, 벨트도 착용 다 하셨으니까 확인을 좀 하겠습니다. 자, 벨트 착용 이상 없고요. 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너무 서두르지 말고 차분하게 천천히 점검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중점 행동에 대해 가지고 한 가지씩 생각나는 대로 말씀을 해주세요. 김현우 씨.
네, 저는 추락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대엽 반장.
저도 추락이 가장 위험하기 때문에 항상 안전대를 잘 착용하고 작업에 임해야 합니다.
예. 그다음에 김기사.
네, 저는 이제 처음 올라가기 때문에 일단 집중하고 방심하지 않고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다음에 유현철 반장.
저는 이제 점검을 할 때 그 사물을 바라보고 밑에 바닥을 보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밑에 바닥을 바라보면 어지럼증이 생겨갖고 추락할 위험이 더 심해집니다.
좋은 지적이에요. 박재원 반장.
아, 네, 우리가 높은 곳을 올라, 지금 올라가야 되는데요. 일단 뭐 중요한 거는 뭐 추락도 뭐 중요하지만 일단 자기 보호구, 안전벨트, 안전, 뭐 장갑, 그리고 안전화 그런 거를 확실히 착용하고 올라가면 사고 없이 점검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 좋습니다. 하여튼 종합해서 보면은 제가 다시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은 집중도도 중요하고 안전벨트 고리라든가 이런 거는 당연히 중요하죠. 그 다음에 그 김기사 같은 경우에 처음 올라가기 때문에 그 떨릴 수도 있어요. 이게 마음을 심호흡을 좀 하면서 차분하게 해주는 거, 이런 게 종합적으로 필요할 것 같아요. 그 각자 처음 올라가시는 분도 있고 반복해서 올라가는 사람들도 있고 그랬지만 점검을 하실 적에는 좀 꼼꼼히 체크리스트에 의해 가지고 잘 좀 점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됐습니까?
네.
오늘의 최종 목표는 방심하지 말자입니다. 구호 준비! 구호 시작! 방심하지 말자! 방심하지 말자! 방심하지 말자! 자, 구호 한번 하고 올라가서 점검하죠. 서울랜드의 안전은 우리가 만든다!
만든다! 만든다! 만든다!
화이팅!
화이팅!